오늘은
열무김치. 지금이 오월인데 열무김치는 이제 지금서부터 이제 여름에는 굉장히 잘 먹는 음식이지. 이제 면을 삶으면 저기 열무국수, 또 냉면, 면을 삶으면 냉면 요진하게 삶으면 그냥 먹으면 맛있고 비벼도 먹고, 응, 비벼도 먹고 그냥도 먹고 잘 먹지.
될 수도 있고. 그래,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없으면 안 되는 김치.
이게 요거를 이제 요거 다듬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물을 끓여야 돼. 이게 오늘은 물김치야.
음.
열무 물김치.
열무 물김치.
응, 이게 이제 그냥 자작하게 국물 없이도 담아도 맛은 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더울 때가 되니까 국수도 삶아 먹고 하려면 물을 끓여야 돼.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얘는 뭐, 뭐, 뭐 준비한 건지 얘기를 해줘.
요거 얼갈이, 열무.
얼갈이 한 단, 열무 한 단?
응, 근데 열무는 대체적으로 이, 요 줄기는 저기 소독조 있잖아, 나무젓가락.
응.
응, 그 굵기 만한 거 사면 좋고, 기, 이렇게 길이는 이렇게 한 뼘에서 한 뼘 반 되는 거.
음.
그 정도 사야지 더 큰 걸 사도 맛이 없고, 이, 이, 요 뿌리서부터 이렇게 해서 두 뼘 되는 거 사면 딱 좋아.
음.
이 뿌리서부터.
뿌리서부터 두 뼘?
응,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한 뼘 반 되는 거 사야 맛있고, 얼갈이도 똑같아. 요거랑 요거랑. 그래서 근데 이제 얼갈이도 요렇게 쬐끄만 게 있는데 쬐끄만 건 잘 안 나와. 왜 돈 값어치가 안 되니까 이렇게 키워서 나오지. 그러니까 요렇게 반 있다가 다듬을 때 가르쳐줄게. 요 반 이렇게 잘라서 넣으면 돼.
제일 먼저 물을 끓여야 된다고?
응, 물을 끓이고 나서 재료를 또 가르쳐줄게.
제일 먼저 물 끓이는 거?
응, 물 끓이는데 이제 여름이니까 물을 조금 더 잡아서 일, 한 단에 일 리터씩 잡아서 이제 할 때도 있지만 지금 이제 국수를 많이 이렇게 먹고 싶을 때는 사 리터, 일 리, 한 단에 이, 일 리터씩 두 개, 이 리, 이 리터를 <laughs> 넣는 거야.
응.
어?
한 단에 이 리터씩 지금 두 단이니까 사 리터를 넣는다는 거잖아.
그 사 리터. 그렇지. 요게 이제, 요게 사 리터지?
지금 물 사 리터를 해놓은 거야. 어, 그거를
어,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이제 이렇게 부어. 부고.
이제 불을 켜고, 응.
어, 그러니까 이제 소금이 일 리터에 이제 이게 사 리터는 일 리터에 두 개씩 넣을 거야. 그러면 몇 개 넣어야 돼?
여덟 개.
응. 일곱, 여덟 개. 맞지?
응,
응, 여덟 개. 여덟 개 넣고, 이게 저기, 그게 뭐야? 멸치액젓. 응?
응,
멸치액젓은 한 일 리터에 하나씩. 하나, 둘, 셋, 네 개. 응?
응.
네 개고. 여기에서 이제 요게 국수 말아 먹으려면 좀 단맛이 있어야 되는데 설탕으로는 단맛이 잘 안 나니까 요거는 이 사 리터에 요 작은 술 반 개 넣을 거야. 이렇게 반. 응, 반, 응, 반.
작은 술 반,
다 끓이는 거야. 그렇게 하고 요게 이제 풀물을 써야지. 이제 지금은 안 하지만 이따 끓을 때 넣을 건데 지금 이제 풀어놔야 돼. 물 조금 이제 이렇게 한 컵 정도에 이게 이제 한 단에 두 컵씩, 응, 밀가루 두 컵씩이면 네 컵, 네, 네 수저.
밀가루
응? 맞지?
한 단에 두 개씩, 네 개.
응, 맞아. 안 맞아.
엄마가 하니까 엄마가 이제.
아니 물어보잖아. 물어보면 대답을 해야지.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따가 이게 팔팔 끓으면 넣을 거야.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감자를 쓸어 넣을 거야. 감자를
감자는 큰 거 하나 넣는 거야?
구수하게. 응. 큰 거 하나, 작은 거 두 개 넣고 이제 한 단에 작은 거 하나 정도 넣고. 응. 이렇게 해서 큰 거 하나야. 이거는 감자를 넣으면 김치 담아놓으면 구수해.
이것도 엄마만 하는 거야?
아, 근데 이게 지역마다 틀려.
음.
지역마다 다 틀려. 그래서 이제 요거 아까 단맛이 들어갔을 때는 좀 그걸 중화시키려면 설탕도 두 컵, 두 개, 한 단에 한 컵씩. 황설탕이 섞였네. 이렇게 해서 이제 팔팔 끓으면은 이 밀가루 이제 이거 개놓은 걸로 이따 팔팔 끓일 때는 넣을 거야. 이거를 지금서부터 넣으면 계속 저어야 돼. 이게 밑에 가라앉아서 타니까.
어,
물이 이제 팔팔 끓을 때 이제 넣어야 돼. 그러면 요건 이렇게 내놓고 이제 다듬어야. 다듬으면 다듬는 동안 씻는 동안 이게 끓잖아. 응? 이렇게 이제 다듬어.
어, 알았어. 이제 다듬는다고?
응, 다듬어.
이제 다듬는 거?
응, 다듬는 거. 이제 다듬는 거야. 뭐. 이렇게 하면 요거 하나 이렇게 누렁이 띈 건 이렇게 떼내버려. 요거는 연해서 괜찮고. 이렇게 보면 이게 열무가 굉장히 이쁘. 그래서 손가락, 손가락 크기만큼 요만하게. 응?
응.
응, 손가락 크기만큼. 여기는 좀 이렇게 떼어서 내려. 그러니까 이제 배추는 이제 여기를 이렇게 자르고, 나무 이게 이렇게 크잖아. 이런 건 이거는 이렇게 짧은데 이거는 이렇게 크잖아. 그렇게 하면 안 어울리지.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요렇게 놓고 요걸 이렇게 채곡채곡 이렇게 한 다음에 요 밑에는 너무 퍼렁잎이 많으면 말이야. 그러니까 요거를 손을 조심하고 이렇게 반을 잘라. 이렇게 쭉 잘라. 그렇게 하면 이제 요렇게 열무랑 똑같지. 근데 이게 이제 이거를 이 크기대로 이렇게 자르면 이게 이만하잖아. 응? 이만큼 자르면 크잖아 이게.
응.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건 잘게 이렇게 끊어 이렇게. 요거에 세 등분 해서 자르면 돼.
그러니까 먹기 좋게 크기 비슷비슷하게 잘라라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게 하면 요것도, 어, 요것도 이제 칼로 요렇게 해서 여기, 여긴 짧게 자르고 여기는 크게 자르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런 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꼬갱이는 놓고.
응.
손은 항상 칼 잡았을 때는 손을 항상 조심해야 돼. 숙달되지 않은 사람들은 잘 비어. 엄마들 그 전에 시집와서 바르는 엄청 비고 그릇도 왜 이렇게 많이 깨는지. 그래도 니네 할머니 그릇 깨도 뭐라고는 안 하셨어. 또 사다 놓지. <laughs> 그럼 옛날에는 그릇이 얼마나 많아.
또 사다는 났네.
죽으로 사다 놨지. 그러면 죽 그거 한 죽을 내가 다 깨버렸어. 다 깨먹었어. 근데 할머니 생전 그런 거 말 안 했어. 다른 시집살이 시켜도 일하는 거 뭐 잘못되는 건 크게 꾸지람 안 하셨어.
왜 꾸지람하면 안 할까 봐 그러지.
어, <laughs> 몰라 그랬는지. 뭐든지 야채는 세 번 씻으면 돼.
얘도 이렇게 세 번 씻어.
그럼 막 으깨지 말고 이렇게 살살 손가락에 손을 빼고 힘을 빼고 이렇게 살살 해가지고 이렇게 건지고.
이거 이렇게 닦아가지고 절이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엄마는 안 절여. 그냥 직접 양념 해가지고 그냥 양념을 솔솔 위에다 던져서 이렇게 해. 절이면은 니네들이 간 맞추기가 힘들어.
음.
음, 그래서 이제 간 맞추기 쉽지. 이것도 절여서 간이 있는 데다가 저 이제 국물도 간해야지. 이렇게 하면 힘들고 과정이 절이는 과정 하나를 없애주는 거야.
이제 끓기 시작하네?
어, 살살 끓으면 요거 반죽 해놨던 거, 풀어놨던 거를 여기다 이제 이렇게 붓고 이렇게 한 번 끓어올리면 이제 불 끄고 식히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이, 이, 이따 이 감자는 이제 믹서기다 마늘 갈을 때 같이 넣고 갈을 거야.
응.
열무 이제 깨끗이 세 번 닦아놓은 거고, 어, 여기 이제 국물에 들어갈 거는 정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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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파, 무. 무수는 안 넣어도 상관은 없어. 근데 이게 이제 왜 이 머리에 이게 뿌리가 매달린 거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쪼개서 넣잖아, 어떤 사람들. 그게 맛이 있어, 맛은. 근데 뿌리가 이렇게 굵을 때는 이거는 억식었어, 안 억식었어? 그러니까 그런 거는 못 사. 맛이 있는 줄 알면서도 그게 끊어내 버리니까 그 대용으로 무수를 조금 넣으려고 하는 거야. 그렇게 안 넣어도 상관은 없어. 귀찮으면 안 넣어도 돼.
음.
그리고 양파 또 얼큰한 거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 청양고추도 넣으면은 아주 저기 매콤하니 그냥 맛있어. 그래서 이것도 조금 해갖고 하고 이제 요새는 요게 이제 한 삼월 달 되면 이게 흔하지가 않아. 비싸고. 근데 요새는 이게 제철이요. 고추가 지금 많이 열려서 이제 초벌 따거든. 그래서 이게 싸 요새는.
처음에 이제
그래서 이건 저 생강 이거는 이제 이게 한 마리면 이게 많잖아. 요만큼 내야 되고 또 요것도 요만큼 내야 되고. 근데 요만큼은 남네. 근데 이거를 한 단에 한 두 단이잖아.
두 톨 넣는다는 거잖아, 지금.
얼갈이 한 단, 열무 한 단. 그렇게 두 톨 넣는 거야.
그러니까, 어. 음.
언제고 뭐 이거는
아니, 그럼 이거 큰 거 하나짜리 넣지 다 쪼개. <laughs>
그래도 뭐 이제 가격이 편하지. 요거 이십 알 내가 쌈 쳐놨어. 한 단에 열 알씩 이십 알.
알았어. 어.
응. 그렇게 하고 이제 양파. 양파 요새는 이게 저기 저장은 큰 거 하고 요새는 이렇게 자른 거를 팔아. 그래서 자라 양파가 이렇게 하나는 갈고 하나는 쓸어 넣을 거야.
그러면은 두 개가 들어간다는 거지?
두 개 넣는 거야, 하나씩. 한 단에, 한 단에 하나씩.
음.
이건 작은 거라. 음, 음, 음.
작은 거 보니까 두 개.
요새는 큰 거 살래도 없더라고. 야, 이렇게 하면 이제 요게 물이 없으니까 돌아가겠어, 안 돌아가겠어?
안 돌아가지.
응, 그럼 이, 이제 풀 써놓은 거 요걸 이제 하나 넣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아까 끓인 거 식혀놓은 거야.
어.
응, 식혀놓은 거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요거를 이제 이 풀 쓴 데다 그냥 집어넣어. 이렇게 넣는 거야. 응, 알았지? 이렇게 건 이제 조금 둥둥 뜨는 거.
음.
아, 하나 더 거. 이거 여기서 이제 아까 감자를 넣었잖아.
어.
응? 감자를 넣어서 이렇게 건져서 이걸 먼저 끓여. 이때 이제 마늘도 덜 아유 매워라.
아까 그러니까 갈 때 감자를 건져서 넣어서 같이 갈았어도 된다고?
요새. 아, 근데 지금도 갈아서 넣으면 되지 뭐.
음,
이제 갈을 게 많아. 고추도 갈아야 돼. 이거 마늘도 안 갈아진 게 있어서 더 좋네. 한 단에 열 개씩 넣을 거야. 그래서 요게 이제 스무 개 엄마가 쉬어놓은 거야. 응?
음.
그래서 이제 빛깔이 안 나는 대로 요거 저기를 넣을 거야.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조금 이렇게 하려면 좀 귀찮은 감도 있는데 귀찮으면 음식은 맛이 없어. 귀찮은 거 생각하고. 그래서 요것도 안 들어가니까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넣어야 돼. 물을 조금 더 넣으면 더 잘 갈려. 이렇게 여기 조금 건더기가 이렇게 있어 보여. 그래서 이렇게 맞아.
믹서기가 큰 게 있으면 한꺼번에 다 하는 거고 지금 작아서 그런 거지?
아유, 다 갈리지. 그럼 큰 거 있어. 큰 거 있어. 근데 여기서 엄마가 이거 파프리카를 애기들 때문에 넣어봤는데 이게 희한하게 더 맛있더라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내가 파프리카를 넣어. 근데 이게 준비가 안 되면은 안 넣어도 상관없어. 이게 뭐 크게 안 넣었다 그래서 마늘 생강 같이 안 넣었다 그래서 맛이 없거나 그렇지는 않아. 근데 이걸 넣으니까 더 맛있더라고.
왜 더 맛있지?
몰라. 근데 이거 영양가도 있잖아.
아, 영양가 있는데 걔가 무슨 엄청 맛있게 뭐 달고 이런 것도 아닌데 왜 맛있지?
아니 이게 달달하지. 이거 그냥 먹어도 달달한데. 근데 내가 애기들 주려고 애기 김치도 담을 때 이렇게 파프리카 갈아서 넣잖아. 근데 열무김치에도 넣어보니까 맛있더라고. 그래서 가르쳐주느라고 그러는. 근데 내가 생각 많이 조금 더. 그렇지? 이제 그럼 여기에 이제 양파. 양파도 채쳐. 재료는 다 쓸어서 넣는 거야. 골파도 한 단에 열 개씩 넣는다고 그랬지? 응?
음,
근데 요게 이제 쪽이 막 떨어져서 대충 요렇게 해서 요렇게 집어서 요, 요만큼씩 넣으면 돼. 요렇게, 요렇게 집어서 이렇게 넣으면.
음.
요거는 이제 여기는 요새는 이게 커가지고 이렇게 잘게 쓸어야 돼. 연할 때는 그냥 갈라서 넣는데 이게 조금 요새는 질겨. 그래서 이렇게 이제 채쳐서 넣어야 돼. 그리고 정구지. 정, 정구지도 한 단에 이렇게 한 줌, 이렇게 한 줌이라고 하더라고. 이렇게 한 주먹 이렇게. 정구지는 요새 제철이라 이것도 많이 들어가면 좋아. 많이.
아까 얘 쪽파보다는 더 많이 들어가네?
어, 이거는, 이거는 더 많이 넣어도 상관없어. 왜냐면 이거 정구지도 그냥은 잘 안 먹어져. 근데 김치에 들어가면 먹어지니까 영양을 생각해서 너무 과하게만 안 넣으면, 아, 이게 열무보다 더 많으면 안 되지. 근데 이렇게 넣지? 근데 청양고추를 좀 넣어볼까? 응? 어때요?
엄마 하던 대로 하세요.
아니야, 나는 저기 쬐끔은 넣지.
그게 쬐끔이야?
응?
그게 쬐끔이야?
이게 쬐끔이지 뭐 얼마나 좀.
지금 몇 개인 건데?
그냥 네 개, 네 개인데 세 개만 넣어도 되는데 네 개좀 세네 개, 두세 개 넣으면 돼. 한 나라. 그니까 이거는 또 이제 불을 좀 이게 이제 지금 너무 빨갛지는 않지. 응?
응,
이제 빨갛지는 않으니까 이제 고춧가루를 그 반 컵만 넣어봐. 반 컵. 두 포기에 반 컵이야. 반 컵에 반 컵. 네, 빛깔이 틀리지.
응.
빛깔이 이거는 죽은 색이 나오잖아. 이거는 빨간색이 나와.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요새 오월달은 이 무수가 이렇게 이제 씨 앉으려고 이렇게 두꺼워. 그래서 이건 이건 뻣뻣해. 질겨. 이렇게 두껍잖아.
그렇게 사분의 일만 넣는 거야? 아니면 반 개를 넣을 거야?
그냥 이거 반 개는 반 개는 다 넣어야지.
반 개?
응. 이렇게 됐어. 응. 여기다 이제 다 이렇게 넣었잖아.
응.
응. 그러면 이제 이거 넣고
그렇게 조금 깔고 조금씩 뿌리는 거야?
그럼 이렇게 이제 깔고 뿌리고 빨 깔고 뿌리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그리고 저, 뭐 저기 할 것도 없고 저 것도 더 아작아작하니 맛있어. 아까는 어려워 보여도 어려운 것 같지 않지? 응?
열무김치는 씻는 게 어렵네.
뭐 어떤 거는 안 씻었어?
아니, 얘는 씻는 게 많아, 암튼. 열무 씻고, 얼갈이, 그거 다 씻고, 골파 씻고, 부추 씻고, 씻는 게 많아.
그래서 어렵다고?
아니, 쉬워.
엄마.
누가, 누가 씻어만 주면.
아이고 참, 누가 씻어줘?
<laughs> 그러니까.
저 지가 다 해야지.
이거 봐, 두 단이면은 얼마 되지도 않아.
이게 얼마 안 되는 거라고?
응. 너는 많은 것 같아?
아, 이거? 이렇게 양념 다 뿌려 놓으면 끝이야?
응. 이제 끝이야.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저기 한 시간 있으면 이게 폭 주고 이거 건들 것도 없어.
응,
이대로 이렇게 놓고, 응.
응,
그렇게 하면 이제 이따가 통에다 넣으면서 이제 간 한번 더 보고 이제 통에다 넣으면 되지 뭐.
응.
이거 끝이 이제.
그러니까 이대로 한 시간 있다가 이제 이 차 간 보고 통에 넣을 거라는 거지?
그럼. 그렇지, 그렇지. 응.
알겠어.
응. 이따가 또 이제 통에다 넣자고.
이제 한 시간 지난 거?
응, 지난 걸 이 통에다 이렇게 좀 국물을 없이 이렇게 해서 요걸 담어. 이렇게. 이제 이 차 간을 봐야 되니까.
아, 먼저 건더기부터 그렇게 놓으라고?
음, 건지, 건지부터 이렇게 건져서 이렇게 너무 꼭꼭 누르지 말고 살살 펴서. 물이 많이 생겼잖아, 그지?
어.
응. 그래. 그러면 이제 네가 내가 너를 간 비교 줘볼게. 먹어봐, 야.
음, 딱 맞아.
딱 맞지?
음,
그러면 이제 그냥 이 물을 이제 부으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저기 여기서 이제 자기 입맛에 싱겁다, 뭐 짜다, 짜면 물을 더 부으면 되고, 응? 저기 정수기에서 빼서 넣어도 되고, 완벽하게 하려면 주전자에다 끓여서 식혀서 부어야지. 근데 요렇게 하면 어지간하면 다 간이 맞아.
음,
싱거우면 이제 그때 여기다 이제 소금을 좀 풀어야 돼. 이 건질 이렇게 해놓고, 어? 여기다 소금을 조금 이제 한꺼번에 많이 넣지 말고 수저로 한 반 수저쯤 이렇게 이 국물을 이렇게 떠서, 국물을 떠서 싱, 이게 싱겁다 그러면 소금 여기다 넣고 이렇게 녹여서 이렇게 붓고서는 이렇게 또 뒤적거려 봐서 이제 또 간을 보는 거야. 그러면 이때는 간이 맞게 해놓으면 그냥 실패가 없어.
음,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지금 오월이거든.
음.
근데 지금은 여덟 시간.
실온에.
응, 실온에 여덟 시간 있다가 넣으면 돼. 근데 이제 다음 달 유월 달에 또 담는다?
음, 음,
그럼 두 시간이 또 땡겨져야 돼. 여섯 시간. 그리고 삼복더위에 또 담아지게 될 수도 있지.
음, 음,
그때는 네 시간만 넣으면 돼. 어, 그 더울수록 이게 금방 익어.
음,
눈 깜짝할 새 해찰 떨고 있으면 쉬어서 못 먹어.
음.
어, 그게 지금서부터 두 시간씩 내려가는 거야.
아.
응?
네 시간보다 더 짧게는 안 하나 보네?
아, 그, 이 김치는 엄마가 가르쳐줬잖아. 김치나 고기 재우는 거나 뭐 이런 건 네 시간 돼야 이 간이 이렇게 다 밴대. 근데 내가 또 경험해보면 네 시간 돼야 김치가 맛이 있어.
음, 음, 어쨌든 지금은 여덟 시간?
응. 음, 여덟 시간. 여덟 시간 해서 냉장고에 넣으면은 딱 맞아.
음,
아, 쉬지도 않고 맞는데 이제 좀 익은 게 좋다 하는 사람은 열 시간 놔도 괜찮아. 그렇게 두 시간씩 더 놔둬도 괜찮아.
음, 알, 알겠어.
그렇게 뭐 쉬어서 못 먹지는 않아. 응.
시원한 열무 물김치 완성. <laughs>
기분이 좋으네.